엽닭 엽떡 고민하다가 그냥 둘 다 시켰어요. 짠! 베이컨 추가했어요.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엽떡은 와, 진짜 맛있다. 와, 미쳤어. 엽닭도 한번 국물을. 아, 엽닭 먹어봤던 것 같은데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오, <gasps> 너무 맛있다. 미쳤다. 와. 너무 맛있는데요? 완전 쏙 뺐다, 양념이. 와, 너무 맛있다. 와, 엽떡 진짜 맛있네요. 뭐야? 와, 뻑뻑살조차 너무 맛있는데요? 지금 미쳤는데요? 와, 왜 이렇게 맛있어? 다리 똥똥한 거 봐요. 미쳐버려, 진짜. 아니, 엽닭이 이렇게 맛있었나? 너무 맛있다. 와, 와. 미쳐, 미쳐, 미쳐. 진짜 맛있거든요? 짜잔! 당면사리를 추가했습니다. 그래, 그래. 들어가라. 와, 진짜 맛있다. 당면 강 돌았는데요? 엽떡아, 너를 잠시 잊었다. 너무 괜찮은데요? 왔다 갔다? 와, 베이컨 보세요.
진짜 떡이 돌았어요. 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국물하고 듬뿍 떠서. 아. 엽떡 진짜 미쳤다. 와, 진짜. 와, 감자가 이렇게 포실포실 맛있다고요? 너무 행복해. 여러분, 오늘 저녁 엽닭입니다. 살이 이렇게 많다고? 오늘의 음료는 짜잔! 환타에서 쌍콤 피치가 나와가지고 사봤거든요. 역시 음료는 제로입니다. 상콤한 맛. 아, 진짜 감동적인 맛. 여기도 떡이 있지요. <gasps> 보이세요? 아니, 뻑뻑살인데 너무 촉촉해. 감자.
와, 봉도 진짜 커요. 원래 있는 당면인 것 같아요. 밑에 깔려있네요. 게이득. 원래 당면도 꽤 많이 들어있다. 와, 진짜 어묵도 맛있다. 너의 쫀득함을 사랑해. 진짜 쫀득함도 아니에요. 쫀득함. 이렇게 두 개씩 먹어야 이 쫀득함을 느낄 수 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순살 나오면 진짜 잘 팔릴 것 같은데? 아니, 어느새 마지막 조각이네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의 라스트는 당면! 진짜 라스트는 떡이네요.
편의점 신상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단가점 라인부터 먹어볼까요? 피스타치오 라바 케이크. 어? 생각보다 꾸덕꾸덕하고 괜찮은데요? 꾸덕하고 고소해요. 전 피스타치오가 더 맛있는데요? 와, 진짜 편의점 잘 나와요. 다음은 완전 궁금했던 뚱쿠키 샌드. 황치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뚱쿠키네요. 와, 진짜 괜찮다. 아, 지금 황치즈 먹고 기대가 커졌어요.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오늘 신기한 게 첫 번째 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다 첫 번째 게 맛있네요. CU로 간 김에 마저 쭉 달려볼까요? 아, 요거트 꿀떡꼬치. 이것도 단가점 거거든요? 오호! 완전 코팅되어 있네요. 괜찮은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초찰떡 못 따라간다. <laughs> 진짜 이 단가점이 편의점 디저트 잘 뽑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거 편의점 퀄리티라고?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와, 편의점 진짜 성장했다. 다음은 흑임자가 유명한 툇마루랑 콜라보란 흑임자 쿠카롱? 안에 쿠키가 들어있네요.
뭐야? 맛있는데요? 와, 이거 진짜 매력있다. 너무 맛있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 편의점 마카롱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 다음은 민먹이쥬? 연세우유 피넛버터부터 먹어야겠다. 너무 고소한데요? 땅콩 버터를 그냥 막 퍼먹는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에요. <laughs> 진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연세는 이제 웬만하면 다 성공이에요. 다음은 제가 완전 기대하고 있는 맘모스. <gasps> 뭐야, 뭐야. 완두랑 지금 눈 마주쳤어요. 뜯자마자. 진짜 잘 만들었다. <gasps> 진짜 흘러요. 진짜 제대로 맘모스를 만들었는데요? 완전 풍성하고요. 다 퀄리티가 높아요. 너무 괜찮다. 아, 완두 맛이 많이 나서 너무 좋네요. 다음은 GS로 가볼까요? 짜잔! 쫀득 롤을 가지고 왔는데요. 커피랑 초코, 커피부터 먹겠습니다. 다른 거보다 조금 크림이 느끼하긴 한데, 근데 그래도 사실 이 쫀득롤은 어느 정도 평타는 치거든요? 한 입에 이렇게 숑숑 넣기 너무 좋아요.
초코. 요게 더 맛있네요. 평창에 놀러 갔을 때 제가 오리지널을 먹었거든요. 근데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습니다. 짜잔! 아이스 브륄레? 안에 이렇게 스푼이 들어있네요. 오, 맛있겠다. 오, 밑에는 되게 진한 바닐라 그 아이스크림이 있고 위에가 이 크림 브륄레네요. 만족, 만족. 달달하니 너무 좋은데요, 마무리로? 맛있다. 와, 오늘 편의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라스트 한 입!
너무 맛있다, 언니. 이 아이스크림이 딱 젤라또인가 보지? 쫀득쫀득한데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